자, 바프고 한 큐 매치 팔 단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바둑은 제가 아, 진짜 벼랑 끝에서 살아 돌아온 바둑이 아닐까 싶어요. 제가 백으로 시작을 했고요. 굉장히 재밌게 두었던 대국입니다. 다음을 파니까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게 이제 박정환 신진서 대국에서 나왔었죠. 여기서 이렇게 벌리는 거는 폭이 너무 좁기 때문에 백이 최악의 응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 자리를 둬서 그때 실전에 이렇게 이제 쉬어가는 변화가 나왔었죠. 프로 대국에서. 그냥 받아주더라고. 이게 이제 좀 덮어 씌우는 게 좀 아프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단수 치고 빠지니까 여기를 이제 바로 막았습니다. 걸치고 여기를 두고 안 걸침을 해서 붙이니까 여기서 이제 이어서 두면은 이제 요거 이제 두려고 했어요. 이거 두면은 누죠? 어, 뭐 여기 여기 둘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 많죠. 어렵게 두려고 했는데 상대가 일단은 붙이는 수는 이게 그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입구자나 이런 거보다 있는 거나 이런 거보다 상대적으로 흑의 입장에서는 그냥 무난하게 마무리하자 이런 뜻입니다. 이 정석 자체가 이렇게 단수 치고 이으면 이렇게 벌리는 데까지가 무난한 정석이잖아. 그냥 이렇게 둬도 백이 충분한데 뭐 밀어가겠죠. 여기 너무 좋은 자리니까. 이렇게 안 두고 단수를 쳐놓고 그냥 밀어갔습니다. 이건 이제 이 교환을 좀 아껴둔 거죠. 상황에 따라서는 백이 뭐 이쪽에서 올 수도 있잖아요. 때문에 약간 보류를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치니까 뛴 자리가 너무 기분이 좋았어. 안 두면은 이렇게 눈목자로 갈라나가면 이 흑이 굉장히 곤란합니다. 이렇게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이거는 너무 좀 한 방 너무 많이 크게 당한 거기 때문에 흑도 받아놓는 게 정수고, 젖혀서 이제 좀 붙어보자. 요새 제가 바둑이 약간 좀 바뀌는 느낌이 들어. 평범하게 두는 게 아니라 옛날처럼 뭐 실리를 이렇게 막 차지하면서 두는 것보다는 뭔가 치고받고야 좀 재미가 있다라고 좀 다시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무난하게 삼삼을 들어가서 지금은 이 정석 자체가 백이 나쁘지 않은 이유가 <clears throat> 제가 원래 보통 협공을 잘 안 하거든요. 좀 단조로워지니까 상대한테 실리를 주는 건 또 싫어해서 도둑놈 심보라고 봐야죠. 근데 지금은 여기가 흑돌이 삼선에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발전성이 크게 있겠냐 이런 생각으로 협공을 가서 실리 내주고 상변 쪽의 모양을 좀 취하는 이런 이제 전략을 좀 들고 나왔습니다. 여기를 딱 두는 거야. 이거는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뭐 이렇게 받아줄 사람이 어디 있겠어. 이거 받아주면 흑의 의도가 너무 뻔하잖아요. 이거 놓고 이렇게 딱 맞겠다 이거 아니야. 그럼 딱 눌러간 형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건 무조건 반발이죠. 여길 또 치받아서 이것도 막으면 이거 두고 이런 식으로 이어서 역시 눌러가겠다는 뜻입니다. 상대가 꿈이 굉장히 크죠. 당연히 받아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럴 리가 없잖아. 씌워서 일단 공격을 좀 감행을 했습니다. 이건 이제 못 잡아도 뭐 조금 우상귀가 약간 걸려있는 형태잖아요. 지금 백이 이거 이으면 이게 이제 패 형태가 나오는데 일단 뭐 백의, 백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큰 부담이 있는 패는 아니죠. 그래서 이걸 놓고 단수를 쳐서 패를 또 감행했습니다. 초반부터 이 패 싸움이 좀 치열했던 것 같아요. 있고 여기서 패를 쓸 수는 있는데 뭔가 어차피 여기 이어도 흑이 한 번에 사는 수는 없기 때문에 백의 부담을 좀 덜어놓은 거죠. 패를 들어오고 패감을 썼습니다. 이 패가 아주 좋았어요. 좋았던 것 같아요. 흑이. 손의 패가 아니죠. 받아야 되고 안 받으면은 이런 거 이제 붙였을 때 맛이 너무 나쁘잖아요. 이게 다 죽잖아요, 거의. 붙이면 이어서 받았는데 따고 찌르고 따고 여기를 끊고 딴 다음에 이거 붙였습니다. 이 또 젖혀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패감이죠, 이게. 이거 있는 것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건 여길 끊었을 때 나올 수가 없잖아요. 여기 바로 잡히니까. 그래서 백이 이렇게 해놓고 여기 두면 잡을 수는 있어요, 이거를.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날일자 가면 잡은 거보다 여기 불어나는 게 더 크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선택하기 좀 힘들고요. 일단 잇고 패를 썼습니다. 여기를 끊어가는 것도 패감을 손에 안 보기 위해서 여기를 끊어간 거예요. 원래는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두는데 이거하고 뭐 패감이야 이렇게 하면 많이 나오죠. 한 세 개 정도 나오는데 세네 개 정도 나오죠. 근데 너무 대학수라서 그냥 바로 끊어간 겁니다. 근데 대신 단점은 이었을 때 패가 다음에 하나도 안 나온다는 거죠. 그만큼 이 패감을 쓸 때는 손의 패를 정말 피해야 되는 부분이 좀 있어요. 무조건 패는 패만 이긴다고 해서 바둑을 무조건 이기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패를 좀 어, 손에 패가 안 되는 거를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걸 잇고 씌워서 얼핏 보면 흑이 굉장히 답답해 보이죠. 근데 잘 안 잡혀 이게. 제가 근데 이때 뭐 수읽기도 잘 안 됐고 여기서 좀 그 바랬던 거는 뭐냐, 요거를 이제 쳐주길 바랬어요. <laughs> 치면은 있는 게 아니라 이걸 뒤로 끊어서 두려고 했거든. 따면 막아서 이게 먹고 못, 못 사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흑이 완전 곤란하죠. 그리고 나와도 그냥 계속 뒤로 치는 겁니다.
결국엔 여길 따야 되잖아. 근데 이거 먹여치고 단수 치고 이으면 이게 잡고도 못 살아있는 형태예요. 이게 이제 저의 달콤한 생각이었는데 그렇게 해줄 리가 없죠. 여길 딱 갖다 붙이는 수가 어 이거 좀 날카로웠던 것 같아. 이게 진짜 좋은 행마가 아닐까 싶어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치받으면 요걸 이제 쑥 나오겠다는 뜻입니다. 끊는 거는 나와서 여기가 걸려버리죠. 이어야 되는데 이거 이으면 오히려 백이 다 잡히고, 그리고 막으면 있고 이거 둘 때 역시 뒤로 끊으면 이것도 좀, 좀 피곤해요. 있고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는 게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아요. 끈, 끈 다음에 백도 약점이 좀 있으니까 어려울 것 같아. 그 뭐 일단은 수도 안 읽혔고 잘. 그래서 그냥 뭐 이었고 흑도 어떻게 보면 탈출이 되는 형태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공격을 좀 실패했다고 보면 돼요. 제가 역시 공격력 하나는 진짜 볼품 없어요. 그러니까 붙여서 역습으로 온 거죠. 이때부터 좀 분위기가 심상치 않더라고. 이게 공격을 한번 실패하니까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심리적으로도 좀, 아, 좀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 들잖아요. 일단은 신나게 공격하다가 실패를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일로고 단수를 쳐, 이때 여기서 흑이 요 끊어간 수, 여기가 일단 좀 센스 있는 수죠. 이거는 여기 잡으면 이거 치고 따겠다라는 의도입니다. 이거를 이제 밑으로 단수 쳤는데 이때 제가 그냥 생각한 게 국후 검토가 이거 따면 이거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받을 때 이거 잡으면은 이게 이게 좀 안 될 것 같은데 왠지 흑이 여길 끊었다는 거는 이걸 빠져서 버티겠다라는 의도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좀 어려워요. 이렇게 씌워갔을 때 이게 진짜 모양상으로 보면은 흑이 엄청난 무리가 아닐까 싶은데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진행이 되면 이게 잘 모르겠어. 저도 어떻게 될지 결과가. 중앙으로 이렇게 젖혀서 뭐 약점을 노려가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고, 그래서 일단은 밑으로 쳐서 피해를 좀 최소화한 거죠. 이거 둔 다음에 빠져서. 어차피 우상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폐 형태잖아요. 여기도 뭐 백이 그냥 여기만 붙이기만 해도 이 패 하면 되니까 이렇게 놔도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것도 어떻게 보면 폐 형태가 나오죠. 단수 치면 따고 요 패를 하면 되니까. 어차피 얘가 옥집이니까. 근데 일단은 부분적으로 봤을 때는 어, 흑이 좀 잘 됐어요. 지금 여기를 쳐서 이제 돌파를 제대로 한 거죠. 그리고 우상귀는 우상귀들 아직은 패니까 한마디로 완전히 공격 실패해가지고 이제는 거의 던지기 직전, 던질 것만 지금 열심히 찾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일단 따서 이거 받으라고 이제 강요를 시켜두고 여길 또 붙여갔습니다. 이거 이제 붙인 거는 흑이 이런 데 오게 되면 얘가 일단은 좀 그거잖아요. 좀 살아야 되는 입장이잖아. 그러면은 백이 이 패 못 이기면 진짜 낙이 없는 바둑인데 이렇게 얘가 약하면은 이 패를 하는 과정에서 패감이 수십만 개가 나올 거 아니야, 여기서. 어차피 좀 힘들다고 봤어. 그래서 붙여서 좀 버텨본 거고 아예 따버리더라고. 이제 이겼습니다요, 이거는. 근데 이거 딴 게 어... 뭐 괜찮은 선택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패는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고 여기를 젖히는 패를 쓰, 썼는데 여기서 제가 이거를 이걸 단수를 쳤어요. 근데 이거를 따면 왠지 여기를 둘 것 같은 거야. 이거는 아직까지 패잖아. 따고 이어야지 이게 다 잡히는데 지금 이 요 사이즈랑 이거 만약에 다 잡히면 어차피 지잖아요, 제가. 그래서 단수 치고 아예 빠져서 여기서 승부를 보자라고 이제 한 거고, 근데 이때는 이미 제가 좀 포기를 하고 뒀어요. 잘 되는 형태도 아니고 흑이 그냥 여기 놨으면은 그냥 깔끔하게 좀 안 되는 것 같아. 별다른 수가 없어 보여요. 이걸 두니까 끊고 이어서 단수 치고 빠져서 일단은 뭐 에라 모르겠다고 우하귀를 잡아 놓은 겁니다. 우하귀는 잡혔죠. 뭐 쉽게 말해서 유가무가 형태니까. 그리고 여길 이제 와서 이건 이제 흐름이 무조건 흑이 너무 좋은 흐름이야. 이거는 못 잡아도 이 좌변이 일단 너무 커졌고 우상귀는 우상귀대로 지금 흑이 따져 있는 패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백이 너무 좀 절망적인 형세거든요. 근데 이, 일단은 얘를 잡아놨으니까 여기 좀 살아보자 하고 붙여서 이거 교환하고 이렇게 젖혔는데, 그러니까 흑이 여기서 이제 서로 좀 그 경솔한 수가 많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서로보다는 흑이 여기를 붙였을 때 이런 거 놨으면은 오히려 더 백이 좀 곤란해 보이거든요. 근데 흑도 여기서는 이제 본인이 이겼다라고 좀 굳게 생각을 했나 봐. 이거 치고 그냥 아예 잡아서 이렇게 됐는데 이때부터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지더라고. 요거 젖혀놓은 거는 넘어가는 거를 방지한 거죠. 그래서 여기를 놓고 찌르고 끊었는데 이거는 단수 치고 건너붙이니까 이때 흑이 좀 곤란해졌어. 되려. 다 잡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었는데 만약에 이 백돌이 못 잡으면 우하귀는 공짜로 들어간 거고 역으로 패는 백이 이제 또 따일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이거를 최대한 공격을 좀 심하게 해서 못해도 패 정도 나온다, 나온다든가 해야지 어떻게 보면 쉽게 이겨가는 바둑인데, 그리고 모양 자체가 보면은 굉장히 좀 여기서 너무 허술하잖아요, 백이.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도 백이 너무 곤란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두고 좀 쉽게 처리한 게 흑의 입장에서 굉장히 좀 경솔한 판단이죠. 이거하고 단수치고 건너붙이니까 이때는 이미 좀 대책이 없는 것 같아.
이거를 나왔는데 요 나오는 순간 이 한 점이 걸리죠. 이 한 점이 잡혀버리면 얘는 자동사가 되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패는 있지만 이 패는 뭐 백도 충분히 할 수 있는 패거든요. 흑이 걸려있는 패이기 때문에 백은 큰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흑이 네 점을 잡았는데 끊고 단수를 쳐버리니까 이 한 점이 제압이 됐죠. 이게 죽으면은 사실상 살았다고 보면 돼요. 나올 수가 없어. 이거 놓고 나온 다음에 단수를 쳐서 이게 축에 걸려버려. 그래서 흑이 여길 떼었는데 따는 순간에 거의 완생 형태가 된 거죠. 이래서 여기서 이제 상대분이 돌을 걷었는데 굉장히 좀 용궁 갔다 온 바둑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는 우상귀는 우상귀대로 패가 남아있으니까 이제 오히려 흑이 못 견디는 상황으로 갑자기 변한 거죠. 그래서 이 바둑은 좀 총평을 하면은 상변 쪽에 접전에서 제가 좀 쫄딱 망한 형태가 돼가지고 좀 힘들었던 대국인데 좌하귀에서 흑이 너무 쉽게 처리한 것이 패인이 아닐까 싶어. 그러니까 뭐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백이 이렇게 뭐 버텨간 수가 뭐 저 나름대로는 잘 버텼다라고 생각한 부분이었고요. 이것만, 이것만 들어왔어도 굉장히 힘든 바둑이었습니다. 자, 그럼 바프고 한 큐 매치 팔 단전 대역전 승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